바쁜 현대인들은 아침 식사하는 시간도 참 부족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식단을 관리하는 것은 더더욱 힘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과 다이어트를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100세 시대라 불리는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더 늘어가는 가운데 운동은 물론 다양한 방법으로 부족한 영양을 채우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 중이라는 주인공을 찾아간 제작진. 오늘도 스트레칭을 하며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셨네요.
와, 지금 운동 중인 것 같은데요. 혹시 날씬한 몸매의 비결이 운동인가요?
아, 네. 제가 평소에 필라테스로 건강관리를 하는데요. 필라테스로 건강관리하는 것도 있지만 하루에 한 끼는 고단백 저칼로리를 섭취함으로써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주부님께서 건강을 위해 즐겨 드신다는 죽. 죽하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대표적인 슬로우 푸드인데요. 주부님 역시 영양도 풍부하고 먹기도 간편해서 자주 드신다고 하네요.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참 색다를 것 같은데요. 주부님, 오늘은 어떤 죽으로 영양을 채우실 건가요?
지금 죽 끓이고 계시는 건가요?
네.
이거 뭐예요?
<laughs> 전복죽이에요. 제가 운동하고 나면 기운이 많이 빠지거든요, 사실. 근데 전복죽이 피로회복에 좋다고 해서 먹고 있어요. <laughs> 죽이 먹으면 건강 관리도 되고 영양도 잡을 수 있어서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바다의 보물이라 불리는 전복. 먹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죠?
전복은 직접 사와서 끓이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처음에는 사실 사와서 끓였는데 값도 비싸고 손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네.
제가 사실 요리를 잘 못해요. 그래서 안전한 가공식품을 구매해서 먹고 있어요.
네. 가공식품이요?
네.
보통 가공식품이라고 하면 몸에 좀 안 좋다 이런 편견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리저리 알아보던 찰나에 방부제나 첨가제가 없는 죽을 알게 돼서 안심하고 먹고 있어요.
영양도 풍부해서 온 가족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전복죽 말고도 또 즐겨 드시는 죽이 있나요?
아, 저희 남편은 낙지죽을 즐겨 먹어요. 낙지죽은 매콤하게 나와서 입맛 없을 때 딱이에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만큼 죽사랑에 푹 빠져있다는 주부님. 냄비에 죽을 넣고 끓이거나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넣고 몇 분간만 돌려주면 된다고 하네요. 죽으로 맛보는 낙지, 건강에도 좋을 것 같죠? 단호박죽 또한 주부님께서 평소 즐겨 드신다고 하는데요. 파우치형으로 만들어져 있어 간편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죽을 데울 때는 이렇게 끓는 물에 파우치를 넣고 6분 이상 데워주면 된다고 합니다. 어느새 잘 데워진 것 같은데요. 죽을 옮길 때에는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뜨끈하게 데워진 단호박죽. 담백하고 달달한 죽 맛이 일품일 것 같은데요. 노란 빛깔이 보기만 해도 군침 도네요.
단호박죽 또한 많은 분들이 즐겨 먹는 인기 메뉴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특히 산후조리 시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네요. 인공색소와 인공첨가제는 물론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다고 하니까 아이들 건강에도 좋겠죠.
죽이 노란 것을 보니까 이거 호박죽이에요?
네, 단호박죽이 면역력도 높여주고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해서 제가 자주 주고 있어요. 저희 딸이 입이 짧은 편인데도 단호박죽은 달달하니까 잘 먹더라고요.
칼로리는 낮고 영양은 풍부하다는 단호박. 직접 맛보는 우리 리포터, 맛이 어때요?
그냥 일반 단호박죽보다 좀 다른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제품이 그 종류별로 따라서 다르게 육수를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맛이랑 영양 두 가지를 다 잡았는데요.
네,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오늘도 맛있게 죽을 먹는 우리 리포터. 먹방 전문 리포터답게 맛있게 먹는 모습인데요. 입맛이 없거나 다이어트를 할 때, 또 간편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하고 싶을 때 죽 한 그릇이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 맛과 영양, 합리적인 가격까지 고객들의 사랑을 받을 만하네요. 죽 종류에 따라 갖은 재료로 육수를 우려내고 또 당일 제조, 당일 발송이 원칙이라니까 믿음이 갑니다.
다이어트도 해야 하고 건강도 챙겨야 하는 바쁜 현대인들. 간편하면서도 영양 만점인 죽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VJ매거진 조혜지였습니다.